안녕하세요. 박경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가상화폐 관련해서 매우 친화적인 나라인 몰타의 ICO, STO 관련된 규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몰타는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친화적인 나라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바이낸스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거래소가 몰타로 본점을 옮길 정도로 블록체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인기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가상화폐 관련해서 몰타에서는 몰타 금융서비스 당국, 몰타 Financial Services Authority, 엠에프에스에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작년 십일월 일일자로 몰타 금융과 관련된 혁신적인 법령들이 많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브이에프에이 Act라고 하는 건데요. Virtual Financial Asset Act라는 것입니다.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가상금융자산법 이 정도가 될 텐데요. 이 법이 기본적인 유틸리티 토큰의 발행 그리고 거래에 대한 것들을 규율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법제화를 한 거죠. 지금 말씀드린 VFA Act에서는 디엘티라고 해서 분산원장 기술이 적용되는 자산을 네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virtual token, 뭐 이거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보통 홈페이지에서 뭐 포인트 같은 그런 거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VFA, Virtual Financial Asset, 저희가 보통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e-money, 이제 전자화폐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에프아이, Financial Instrument, 뭐 우리가 보통 말하는 Security Token, 이런 식으로 네 가지의 자산으로 구별을 하고 있고 그거에 따른 법적 규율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브이에프에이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VFA Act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Financial Instrument 같은 경우에는 기존 증권 관련 법령이 적용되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VFA Act에 따라서 유틸리티 토큰의 발행인 아이씨오에 대한 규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은 처음 단계부터 VFA 에이전트라고 해서 보통은 법무법인이나 회계법인이 그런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 이런 VFA 에이전트를 선임해서 백서 검토라던가 이후 단계를 진행을 하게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VFA 에이전트의 검토를 받은 백서를 대중들한테 공개하기 십 일 전에 엠에프에스에이에 등록을 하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백서를 작성할 때도 VFA Act가 정한 필수 기재사항을 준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smart contract의 감사를 담당하는 system auditor도 선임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일반적인 회사의 감사와 같은 기본 auditor도 선임을 해야 되고, 그리고 가상화폐 관련해서는 자금 세탁 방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엠엘알오라고 해서 Money Laundering Reporting Officer를 선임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법제화가 됐다라고 하는 거는 해당 사업 활동을 적법하게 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는 점에서 좋은 점이기도 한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체계적인 규제를 받는다는 점에서는 조금 복잡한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유틸리티 토큰을 거래하는 거래소에 대해서도 VFA Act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이런 VFA Exchange에 대해서는 그 법에 따라서 클래스 사의 라이센스를 취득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라이센스를 신청할 때도 VFA 에이전트를 통해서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런 거래소도 smart contract에 대한 시스템 auditor를 선임을 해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설립할 때 최저 자본금이 칠십삼만 유로 이상의 자본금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이제 에스티오로 넘어갈게요. 에스티오는 여러 나라나 마찬가지로 기존의 증권 관련 법령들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즉 VFA Act 같은 새로운 법령이 적용되지 않는 거거든요. 다만 그 해당 법령에서 Financial Instrument라던가 e-money라던가 이런 개념을 좀 더 정확하게 정의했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STO, 즉 증권에 대해서는 이유 산하에 있기 때문에 이유의 증권 관련 directive, 미피드라고 하는데 엠아이에프아이디가 적용이 되고 그 외에 Investment Service Act가 기본법으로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나라들과 유사하게 prospectus, 투자 설명서를 발행을 해야 되고 기타 증권 발행에 관련되는 의무를 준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싱가포르 에스티오에 대해서 살펴본 것처럼 이런 투자 설명서 작성이 면제가 되는 예외 사유가 몰타의 경우에도 있는데요. 첫 번째, 소규모로 십이 개월 동안에 총 백만 유로 미만으로 모집을 한다라던가, 아니면은 적격 투자자한테만 모집을 한다라던가, 아니면 소수 백오십 명 미만 투자자에게만 모집을 한다라던가, 아니면은 단위당 금액이 십만 유로 이상 또는 투자자당 십만 유로 이상을 모집하는 경우, 즉 좀 큰 덩어리로 모집을 하는 경우에는 투자설명서의 작성이 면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몰타 같은 경우에는 가상화폐에 대해서 워낙 친화적인 국가다 보니까 거래소 설립에 대해서도 문의가 많은 편인데요. Security token을 거래하는 거래소를 설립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VFA Act가 아닌 Investment Service Act에 따라서 Multilateral Trading Facility 운영이 가능한 카테고리 삼의 라이센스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security token 거래소를 운영하는 법인의 경우에도 최저 자본금이 칠십삼만 유로 이상이어야 되고요. 보통 저희가 몰타 로펌에 문의를 했을 때 이런 카테고리 쓰리에 Multilateral Trading Facility 운영이 가능한 라이센스를 받는데 통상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몰타의 경우에는 법제화를 통해서 사실 가상화폐 관련된 제반 활동들이 다 적법하게 진행될 수 있고, 그리고 뭐 장래의 법의 변경이나 이런 걸 통해서 위법하게 되는 그런 리스크가 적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몰타가 새롭게 법을 제정했기 때문에 새로운 법의 시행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고 아직 확립된 것들이 없기 때문에 조금 진행에 있어서 지연되는 부분들이 있었고, 작년 말 올해 초만 하더라도 이런 혼란스러운 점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다만 최근에는 몰타 정부에서도 이제 조금씩 하나하나 자리를 잡아가면서 제도화를 좀 더 공고하게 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이씨오를 하려면 VFA 에이전트를 선임해서 그들을 통해서 백서도 검토하고 등록해야 되는데 도대체 누가 에이전트냐에 대한 발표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사월 이일에 엠에프에스에이에서 열네 개의 업체가 VFA 에이전트 자격을 받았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요. 그 중에서 저희가 확인해 본 바로는 뭐 렉스노드나 비디오나 씨에스에이 그룹이나 더블유에이치 파트너스나 지티지 애드보케이트나 이런 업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몰타에서 아이씨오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 이런 VFA 에이전트를 먼저 선임해서 여러 가지 이후의 절차를 진행할 필요가 있겠죠. 이 정도가 몰타에서의 ICO, STO 관련된 규제의 개요였고요. 그리고 유틸리티 토큰 거래소, Security Token 거래소에 대한 규제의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